오랜만에 그림을 그리는 것 같은데 어떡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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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고양이. 고양이가 잠깐만, 여긴 또 어떻게 그리나 한번 보자. 약간 이게 항상 느끼는 건데 연필 심이, 그 펜, 이 마카도 심이 굵으면 굵을수록 뭔가 더 잘 써지는 것 같아요. 글씨도 그림도 그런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이거는 고양이 귀가 아닌데?
고양이.
나 겁나 잘 그리는데? 이게 뭐지? 이 심야 아이돌 이후로 이렇게까지 집중하면서 그려본 적이 있었나 싶은데 원래 이렇게 뭔가 대충 슥슥 그려야, 항상 이러더라. 뭔가 몸통에서 망하는 것 같아요. 여기까지만 그리겠습니다. 이렇게 툭툭툭. <laughs> 얼굴은 잘 그렸는데 갑자기 몸에서 망해버렸네. 이용님이 요청사항 햄스터를 그려주세요. 햄스터도 한번 그려볼까요? 갑자기 그림 교실이 돼버렸네. 아이고, 이거 이렇게 햄스터?
얼굴이 좀 커야 돼, 얘는. 이렇게.
저는 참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어렸을 때 미술학원을 왜 다녔나 싶습니다. 어렸을 때 저도 미술학원 다녔거든요. 양 아니에요? 이거 라마 같은데, 라마? <laughs> 라마로 틀겠습니다. <laughs> 햄스터를 그리다가, 해바라기 씨요? 그냥 이렇게. 햄스터를 그리다가 갑자기 라마로 틀렸네. 아, 참.